오늘 우리 어디 가지요, 수빈이? 수빈이 벌써 졸리면 어떡하지?
한 30분 자라고 해 그냥.
볼까? 수빈아, 수빈아,
지금 자? 자는데 어떡해?
깨워야지 뭐. 수야.
수빈아, 엄마 보면서 인사 안녕. 기분이 너무 좋아요.
뽀로로 뽀로로. 스티커 엄마도 스티커 엄마도 스티커 아빠도 스티커.
어, 아빠도 스티커, 아빠도 스티커. 아, 일로 와. 우리 아빠 봐봐요. 우리 손잡고 여기 또 들어가 볼까? 수빈이 좋아하는 공룡.
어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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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수빈이 좋아하는 공룡이다. 아빠 신경 먹어줄까? 아빠 잡아 먹힐 뻔했어. 수빈이 한번 해볼래? 수빈아 무섭지?
바보 바보.
가자 가자 가자.
아빠 안녕.
수빈아 안녕해 안녕. 수빈아 뿌이 아빠 착하게 해줄게. <laughs> 요새 수빈이가 아빠를 엄청 잘 따르는 것 같아.
좋아해.
수빈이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지금 너무 신나서 흥을 주체를 못하고 지금.
아니 방금 전에 졸려했던 애 맞아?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수빈아 키즈 카페보다 여기가 더 좋지?
나는 스테크.
아 스티커가 좋아? 아 스티커.
아빠는 스테크.
어 아빠도 스티커 있지. 어.
엄마도
엄마도 스티커, 엄마도 스티커.
엄마 스티커 스티커 우리 켰지.
음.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옳지. 옳지. 옳지 잘 올라가네.
자 내려오세요, 수빈 씨. 슈.
너무
슝.
이거 만져볼래.
만져볼래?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안녕, 사랑해. 안녕. 아이고, 좋아. 얘도 뭐야? 파란색이네. 아이, 좋아. 다 안아줬어, 수빈이가? 아이, 좋아. 기분 최고네.
안녕하세요. 친구 앉아서 벨트 먼저 할게요. 보호자분 뒤에 앉아주시고 앞에 노란색 페달 밟리지 말고 계속 밟아주세요.
오, 수빈아.
진짜 재밌다.
안녕, 안녕.
재밌네.
수빈아, 안녕. 아빠한테 인사해줘. 안녕.
아빠 안녕 해줘, 수빈이. 안녕.
안녕.
안녕. 오, 걔 생각보다 빠른, 빠른 것 같아.
빨라?
어.
어, 수빈이 재밌어 것 같은데? 아이고. 수빈아, 그 뭐야? 그 뭐야? 보여줘 봐봐. 수빈이 카드 발급 받았네. 수빈이 이제부터 엄마 카드 말고 이거 가지고 놀자 알겠지?
수빈 여기 버스도 있어. 타요, 타요.
와.
우, 타요, 아이디. 이거 점프 점프 해도 되겠다.
수빈아 그거 자꾸 올라와봐. 할 수 있어. 야 한번 해줘봐야 되겠다. 자, 자꾸 올라가.
아이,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계속 해달라 할 듯.
할 거야? 자 가자. 어? 자 스파이더맨이다. 하나 둘 점프 슈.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뭐?
수빈아, 수빈아, 오빠들 하는 거 봐봐. 오빠 하는 거 봐봐.
오빠들 하는 거 봐봐.
봐봐. 우와, 우와, 저렇게 하는 거야. <laughs> 잘하지? 오!
오 자세 나오는데 네 발 다 떼면 인정.
어.
쏠리면 인정. 오.
오!
오.
오! 오, 송수빈, 오! 오! 야, 야, 진짜 대박! 와. 야, 너 힘 세다. 와.
발부터 올리지 마. 아빠 도와줄까? 살짝?
어, 네가 해봐.
아이고.
수빈이가 혼자 할 거야. 알았어, 알았어. 혼자 해봐.
오늘 수빈이 꿀잠 자겠는데?
우와. 오, 어, 꿀잠 잘 듯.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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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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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렸어.
수빈이 스파이더맨 같다. 매달렸어. 수빈이 첫 영화관. 수빈이 첫 영화관이야. 수빈아, 어때? 느낌 있어? 뽀로로 나왔어. 내가 봤을 때 난리 났어 지금.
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 저기 저기 근데 저기 부딪힌다 부딪힌다.
이거 어때? 오, 그냥 간다. 오, 그냥 간다.
오 뭐 부딪힌다.
어, 신기하다. 수빈아, 저거 보라색 오면 잡자. 호이! 자, 수빈이 한번 직접 해보는 거야.
직접 가보자.
오! 어, 수빈 너무 잘하는데?
저기가 잘하는데?
어.
멈췄어.
수빈이 한 번만 더 해보고 가자, 우리. 한 번만 더. 자, 출발!
다시 해봐. 옳지 출발. 아 이제 가자.
가자, 그래.
<laughs> 불안해. 열리는 건 아니네.
여기 공주방 있어, 공주방. 수빈 공주.
문 닫을까?
자, 옷 갈아입으세요. 공주님 옷 다 입었어요.
나가십니다.
자, 공주님.
나가십니다.
짜잔! <laughs> 수빈아, 너 머리까지 해봐. 진짜 예쁘겠다.
엄마도 입어봐. 엄마는 옷이 없.
엄마는 그거 못 입는다. 이게 뭐야? <laughs> 수빈아, 마음에 들어? 너도 이제 슬슬 공주 옷 이제 빠질 때가 됐나 봐.
나가다 이거 입고 나가다.
수빈아, 이거 우리 거 아니어서 반납하고 가야 돼.
엄마가 공주 사줄게.
우리 수빈이 이제 공주 옷 하나 사줄까, 아빠가?
공주 드레스 사줄게.
맨날 드레스만 입고 있는 거 아니야?
공주 사줄게. 이거는 이제 입고 나가야 돼.
이거는 우리 거 아니야. 이거 수빈이가 만든 뽀로로 저기 갔다.
뽀로로 간다.
수빈이 하나 더 해볼까? 어떤 거 만들어 볼래? 하나 더 만들자. 뽀로로. 수빈이 녹색 좋아하니까 녹색 뽀로로.
아기 잘하네.
자, 수빈이 다 만들면 얘기해.
다 했어?
다 했어? 돈에 오케이 눌러, 오케이. 오케이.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이렇게. 자, 봐봐. 저 봐봐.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이번에 우리 상어 하자, 상어. 파란색 상어?
나는 소육게 소육게.
그래, 수빈 초록색 상어 해.
다시 칠해봐.
어, 메리 크리스마스 상어. 오케이.
오케이.
올려.
또 두 마리 나가겠다, 그치? 우와, 너무 예쁘다. 와, 대박이다, 여기. 수빈이들이 공부 못하겠다. 우와, 만화책방.
민희야, 너 이거 알아? 나 이거 한 열 번도 넘게 읽었어. 상, 만화 삼국지.
삼국지?
이거 진짜. 와.
대박이다. 여기서는 어, 수빈이가 놀 만한 곳은 아닌 것 같아. 어, 적당히 그냥 쓱 둘러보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한 수빈이가 초등학생 정도만 돼도 여기 와서 책 읽으면 괜찮을 것 같아.
응. 응. 음.
수빈이가 학습 만화 같은 책도 있더라고.
아, 삼국지 읽으라 그래, 삼국지.
설민석 이런 거 있어. 아, 초등학교 저학년에 삼국지 어렵지.
알았나?
어, 나도 한 초등학교 중학년 그때부터 읽었어.
중학년?
어, 3, 4학년. 아이고, 재밌었다.
재밌었다.
어.
시간 엄청 잘 보냈다, 그치?
어, 내가 생각했을 때 이제 얘 딱 차 타면 딱 잔다.
어, 내 생각도. 어, 추워!
어, 차 타면 아이고, 추- 아이고.
추워, 수빈아! 추워, 추워!
수빈아 오늘 재밌었어? 재밌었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추워? 어?
나는 손이 없어서 추워.
손이가 없어서 추워.
응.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덤봐, 이렇게. 안녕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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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아빠 뽀뽀, 아빠 뽀뽀, 아빠 뽀뽀. 에?